무통 리쥬란? 물광 피부 느낌 효과 그대로 아픔은 제로. 리쥬란 요즘은 안 아파요. 진짜예요. 무통 리쥬란 들어보셨어요? 오늘 영상에서 오리지널 리쥬란과 무통 리쥬란 차이에 대해 알아볼게요. 왜 리쥬란은 아픈지, 리쥬란이란 도대체 뭘까요? 리쥬란은 연어 디엔에이 주사로도 불리는데 핵심 성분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 피엔이에요. 이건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성분으로 이천십 년 대한피부과학회지 논문에 따르면 진피 재생, 콜라겐 생성, 피부 장벽 강화에 유의미한 효과를 보여줬어요. 쉽게 말하면 피부 속을 젊게 만드는 영양주사예요. 피부결 개선, 수분감 상승, 탄력 회복, 잔주름 완화, 심지어 민감성 피부까지 진정시키죠. 근데 리쥬란 하면 딱 떠오르는 거. 아프다? 왜 아플까요? 리쥬란 통증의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왜냐고요? 리쥬란은 피부의 진피층, 즉 돼지껍데기 같은 쫀쫀한 층에 꾹꾹 눌러서 주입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염증 주사 보톡스랑 달라요. 하지만 요즘은 무통 리쥬란이 있어요. 무통 리쥬란 대 오리지널 리쥬란 뭐가 다를까요? 무통 리쥬란은? 리쥬란 성분은 그대로인데 여기에 두 가지가 추가됐어요. 리도카인 즉 국소 마취제죠. 바늘이 들어갈 때 통증을 완화시켜줘요. 히알루론산이죠. 보습력 강화 그리고 물광 피부 느낌까지 나타나요. 직접 맞아본 후기를 찾아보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맞는지도 몰랐어요 라는 글들이 많아요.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오리지널 리쥬란의 피엔 함량은 더 높다는 의견도 있어요. 그래서 효과를 아주 예민하게 따지시는 분들은 오리지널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무통 리쥬란. 효과는 과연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할게요. 무통 리쥬란도 피부결 개선, 수분감, 광채 효과는 충분해요. 다만 탄력이나 깊은 주름 개선을 목적으로 한다면 오리지널이 더 나을 수 있어요. 또 시술 방식도 다양해요. 손주사 같은 경우 정성은 많고 약물 낭비는 적어요. 인젝터 같은 경우 통증은 적고 균일하게 주입 가능해요. 병원에 따라 다르게 권하니까 본인이 직접 비교해보는 게 가장 정확해요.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화장도 안 먹고 보습도 안 되는 요즘. 속건조, 잔주름, 반복되는 트러블까지. 그럴 땐 리쥬란이 진짜 한방이에요. 근데 너무 아플까봐 고민이셨죠? 무통 리쥬란 이제는 두려울 필요 없어요. 피부 관련 기반 정보 이야기에 계속 참여하시려면 화면 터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해주세요. 경제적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갖고 싶어요. 이 내용은 의료 전문가의 처방이 아닌 개인적인 경험과 정보 공유 목적입니다. 피부는 개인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똑같이 효과가 있진 않습니다.